안녕하세요, 아뜰리에 여러분, 유장선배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영상과 사진은 작년에 라로셸에서 제가 서예 퍼포먼스를 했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원래 서예가 길을 가려다가 저를 지도한 선생님이 미술이 좀 더 폭이 넓지 않겠니 해가지고 미술 쪽으로 변경을 했고요. 지금 보시면 영상으로 이제 촬영이 된 거고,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한 이유가 벨기에와 프랑스에서 서예 수업을 하거나 아뜰리에를 제가 하거든요. 참여하시는 학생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와 수업을 위해서 제가 업로드를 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종종 한글 서예를 하는 걸 불어 자막이나 불어로 이야기하는 거를 올리려고 하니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라로셸에서 이제 기차표와 식비 그리고 아티스트 피 등등 이제 지원을 받아서 제가 한 거고요. 보시면 한글이라고 썼는데 저도 큰 붓을 이용한 퍼포먼스는 이때가 처음이라서 되게 긴장을 많이 했어요. 왜냐하면 붓을 처음 사용을 하는 거고, 그리고 새 붓이다 보니까 먹물을 어느 정도 먹는지도 파악이 되기가 좀 어렵고요. 그리고 천 길이에 맞춰서 한글, 자음과 모음을 잘 놔야 된다는 것도 조금 보면서 계속 써야 됐었고요. 저는 갈필이라는 필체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희끗희끗한 저 필체거든요. 그래서 저 붓을 제작할 때도 갈필이 좀 가능하게끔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. 윗부분은 나무 부분인데 제가 손잡이는 직접 조각을 했고 아래는 지원을 받아서 붓을 완성을 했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도 베르사유에서도 한번 행사를 해서 한국 뉴스에 나왔는데 그것도 조만간 유튜브로 다룰게요. 그리고 이제 프랑스 와서 제가 뭐 벨기에도 있을 때도 그랬지만 다양한 예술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거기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 생각을 더 넓힐 수 있었던 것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서도 그리고 앞으로 서예를 하면서도 다양한 활동을 유튜브로 아뜰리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할게요. 이 붓으로 이제 이렇게 쓴 것도 올렸고, 그 다음에 이제 붓 상태를 보니까 아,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붓을 이렇게 운반을 하고 그리고 기차에 싣고 다 잘 들고 가서 했습니다. 그럼 아뜰리에 여러분 들어가세요.